끊었어요? 자, 자, 시청자분들 정말 제가 멋진 걸 지금 보여드릴 건데, 자, 지금 백이 위험해 보이죠? 백이 위험한 것 같지만 백이 위험한 돌이 아닙니다. 왜일까요? 정말 멋진 해돌이 축입니다. 자, 이런 구경은 우리 방송이 아니면 못하니까, 자, 지금 어, 메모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메모를 준비하셔야 돼요. 장문은 안 됩니다. 하지만 보십시오. 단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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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단수. 흙이 다 죽었죠. <laughs> 여기를 따더라도 촉촉입니다. 여길 나가는 것은 단수, 딸 때 단수입니다. 상대가 던졌습니다. 자, 시청자분들 멋지죠? 자, 이런 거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